자, 대진표 작성인데 일단 대진표의 특정, 특징, 특징부터 해. 자, 어떤 게임을 할 건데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해서 음, 네 명이서 조, 조별 리그를 펼친다고 쳐보자.
네, 네,
어, 토너먼트가 있고
네,
에, 승자전 게임이 있는 거거든. 지금 잠깐만, 이 같은 얘기인가? 토너먼트가 승자전인가? 승자전인가? 이게 리그전. 리그전이라는 건 뭐냐면 요 안에서 지들끼리 게임을 하는 거야.
네,
그래서 거기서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요. 토너먼트는 그냥 넉다운이라고 보면 돼. 그러니까 넉다운이니까 한 번쯤은 떨어지는 거야. 오케이?
네,
뭐 여기에다가 패자부활전 뭐 이런 것까지 집어넣을 수도 있는데 뭐 이것까지는 제외하고, 자, 그냥 토너먼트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한다고? 그냥 둘이 붙고 올라가고 다시 올라가서 여기 승자랑 또 게임하고 올라가고 뭐 이런 식이, 이런 식인 거야.
네, 네,
자, 같은 말이야, 다른 말이야? 다른 말이지. 영어 다르니까 다르겠지. 자, 리그전이라는 거는 요 안에서 지들끼리 게임을 막 하는 거야. 만약에 세 팀이 있다.
네,
그러면 총 몇 경기를 펼칠 수 있겠어? 얘가 얘랑 겨-, 경기하고 얘랑 경기하고 얘가 얘랑 경기하고 총 세 경기를 할 수 있는 거지.
네.
오케이? 어, 그러니까 총 만약에 다섯 팀이 있다. 그러면 얘네들끼리 이 안에서 리그전을 펼친다라고 얘기하면 총 경기 수가 몇 경기가 되겠어?
그러면
음. 자, 경기를 하려면 몇 팀이 필요해?
이 열 개,
어, 맞아. 자, 경기를 하려면 몇 팀이 필요해?
두 팀.
두 팀이 필요하지. 그냥 두 팀 뽑으면 경기가 일어나는 거야.
네, 없죠.
순서 있어, 없어? 없어. 다섯 개 중에서 두 팀을 뽑으면 돼. 그러니까 이게 경기 수가 되는 거야. 알겠지? 물론 세도 되겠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그지? 하나, 둘, 하나.
네,
<clears throat> 자, 이런 식으로 세도 되는데, 뭐, 경기, 에, 팀 수가 많아지면 힘들어지니까.
네,
자, 일단은 지금 우리가 거의 리그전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될 텐데, 대진표라고 나와 있는 문제들이 다 그런, 그런 형태의 문제들이거든, 지금 보면.
네,
그지? 얘네들 공끼리 두 팀이니까 이게 뭐 큰 의미는 없긴 한데, 자, 팀이 여러 개 될 수도 있으니까.
네,
이때 이제 세는 방법은 뭐냐면, 조를 먼저 나눠.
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조 안에서 경기를 하는 방법을 곱하면 되는 거야.
네, 네,
그러면 대진표가 작성이 된다고. 알겠지? 오케이? 자, 지금 두 팀밖에 없으니까 별 문제가 없다. 알겠지?
네.
예. 일단 요거부터 해. 그럼 지금 조가 크게 몇 개 있어?
두 조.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지금 이렇게 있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얘 두 팀만 뽑으면 조 나누기는 끝이 나.
네.
여기까지 됐어.
네.
자, 그럼 두 팀으로 나눌 거야.
네.
근데 특징이야. 자, 요 조, 어, 대진표의 특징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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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금 자리가 구분이 있을까 없을까?
그건 없죠.
없겠지.
네.
A팀, B팀, C, D 이렇게 만약에 조가 나눠졌다고 쳤을 때 이런 경우가 같은 거가 다른 거야.
네. 같은 거죠.
같은 거야. 그래서 일단은 요 자리 구분은 없다는 거야.
네.
됐지? 그러니까 두 팀을 뽑았을 때 이 안에서 일어나는 일은 몇 가지밖에 없다.
두 가지.
한 가지다.
아, 한 가지, 아, 맞다. 네. 한 가지.
여기도 한 가지밖에 없다.
네.
알겠지? 이렇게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팀이 몇 개를 뽑든 간에 이 안에서 일어나는 일은 한 가지밖에 없는 거야.
네.
알겠지? 음. 거기서 어떤 경기를 할지에 대해서는 또 달라지는 거고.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총 네 명을 두 명, 두 명으로 나눠. 이런 케이스하고 똑같은 거야.
네. 네.
됐니? 자, 이걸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할 거야. 자, 우선은 첫 번째, 여기 들어갈 두 명을 뽑아.
네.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니?
사. 씨 투? 네.
여기는
이 씨 투?
이거 좀 바꾸면 안 되나? 이 씨 이라고 읽어라, 제발.
아, 네.
뭔 이가 계속 나오, 뭐 맨날 계속 이야, 이는.
아,
자, 사 씨 이, 이 씨 이 이렇게 지금 뽑으면 되거든.
네.
근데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네가 사 씨 이를 했지.
네.
그럼 사 씨 이에는 에이비, 에이씨, 에이디, 비씨, 비디, 씨디 이렇게 총 여섯 가지가 들어가 있다고.
네. 네.
맞아? 그럼 얘네들 둘을 선, 선택을 하고 나면 뒤에 뭐가 있니?
네. 씨디?
씨디가 남지.
네.
그게 여기에도 있어.
네.
알겠니?
네.
그러니까 에이비, 씨디랑 씨디, 에이비랑 같은 거니 다른 거니 이거?
같은 거죠.
같은 거지.
네.
오케이? 음, 이 조의 구분은 없다라고 보는 거, 보는 거라.
네.
그래서 같은 게 두 개씩 생겨.
네.
왜냐면 두 명 뽑으면 남은 두 명은 자동 결정이기 때문에 그 두 명이 여기 어딘가에, 얘 둘이 없는 두 놈이 어딘가에 있단 말이야.
네. 네.
알겠지? 그러니까 이것과 이것이 실제로는 같은 조 분류인 거야.
네.
이렇게 나눈 거랑 마찬가지겠지. 에이디비씨도 마찬가지겠네.
네.
오케이? 그러니까 같은 게 몇 가지씩 생겨?
두 가지씩.
두 가지씩 생겨. 조가 두 개이기 때문에 두 가지가 생기는 거야.
네.
여기까지 이해됐니?
네.
그러니까 여기다 곱하기 얼마를 해줘야 돼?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을 해줘야 돼. 알겠지?
네.
이게, 이게 첫 번째 얘기야.
네.
자, 그 다음 자, 두 번째 방식은 뭐냐면 그냥 얘네들을 줄을 다 일렬로 세워버려.
네.
그러면 네 명이 줄을 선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사 팩토리얼이 되지.
네. 네.
오케이? 이때 줄을 섰기 때문에 원래 A, B, B, A가 생기면 돼, 안 돼?
안 되죠.
근데 여기는 있어, 없어?
있죠.
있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두 가지 같은 게 생겨.
네.
그 다음에 여기도 두 가지 같은 게 생겨.
네.
오케이? 이 둘이 자리 바꿔서 또 같은 게 생겨.
네.
무슨 말인지 이해되겠나?
네.
그러니까 같은 게 생기는 만큼 나눠주면 돼.
네.
오케이? 여기서 두 가지 생겼으니까 이분의 일 해줘야 되고, 여기서 또 두 가지 생겼으니까 이분의 일 해줘야 되고, A, B, C, D 자리를 통째로 바꾼, 조가 바뀐 두 가지도 생기니까 이분의 일을 또 해줘야 돼.
네. 네. 네.
여기까지 얘기됐네. <clears throat> 자, 같은 걸 나눠주는 방식. 오케이? 이게 아마 난이도가 제일 높을 거야.
네.
음. 근데 생각할 수 있는 방식이 여러 가지니까. 자, 그 다음 세 번째, 우선은 이걸 써줬으면 싶은 거야. 이게 제일 핵심 아이디어야.
네.
뭐냐면, 자, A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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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네 군데에 앉는 것에 구분이 있어, 없어?
네. 딱히 없죠.
딱히가 아니고 딱히 없다는 뭐야?
없죠.
자, 구분 자체가 없어, 알겠지?
네.
음. 그러니까 여기에서 B랑 경기를 하는 거랑 여기에서 B랑 경기할 때 여기와 여기가 나눠지면 다르겠지만 A와 B를 경기한다라고 봤을 때 이런 네 가지가 다 똑같은 경우란 말이야.
네. 네. 네.
이해됐니? 그러니까 A가 어디에 최초로 위치하든 상관이 있어, 없어?
없죠.
이건 무슨 상태하고 똑같아? 뭐 설명할 때 쌤이 이렇게 설명하대.
A가 원순열?
원순열이야.
아, 완전 순열이에요?
원, 원.
원 처음 들어보는데.
아, 원탁, 원탁 순열을 안 했구나.
네.
알았어. 일단 이게 구분이 없다.
네.
그러면 몇 가지로 세느냐? 한 가지로 세면 돼.
네.
알겠니? 그러면 A가 여기 앉았다고 치면 돼, 그냥 일단.
네.
이제부터 어때? 이 두 개 같은 조야, 다른 조야?
다른 조죠.
다른 조가 되지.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올 놈을 뽑으면 돼.
네.
몇 가지야?
거기요? 세 가지?
세 가지가 생기지.
네.
그럼 세 가지 여기에 한 놈 누구를 앉히고 나면 남은 두 명은 자, 그냥 자연스럽게 여기로 들어가면 되지.
네. 네.
그래서 또 한 가지. 그래서 세 가지야.
네.
이해되겠니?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세는 거야.
네.
자, 조를 조금 늘려보자. 이번엔 세 개의 조가 있어.
네.
자, 이때 인원수는 지금 다 똑같은 상태만 먼저 하고 있는 거야.
네.
여기, 여기, 여기 구분 없다.
네.
그러니까 최초의 한 놈은 그냥 아무나 앉히라고.
네.
그래서 총 다섯 명이지 이제.
네.
그럼 여기에 들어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
다섯,
다섯 가지야. 자, 그리고 몇 명이 남았어?
세, 아, 네 명.
네 명이 남았어. 그럼 네 명이 또 이걸 하면 되지.
네.
그럼 아까 여기 세 가지라 그랬지.
네.
끝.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이렇게.
여기서는 셀 필요가 없는 거야. 그냥 이 자체는 그냥 아, 아예 암기를 하고 있으라고. 알겠지?
네.
세 가지야. 아니면 생각을 해. 이게 구분이 있는지 없는지. A조, B조 만약에 조 이름이 있다. 그러면 여기다 다시 곱하기 이를 해주면 돼.
네.
이해됐어?
네.
이해된가 안 된가?
네, 됐죠.
어. 조가 구분이 없다고 봤을 때 세 가지인데, 어? 세 가지인데 조를 바꾸면 다른 게 되기 때문에 곱하기 이를 한 거야. 알겠지?
네.
네. 자, 그래서 조가 구분이 있는지 없는지 그것만 생각하면 돼. 에?
네.
이거는 몇 명씩 짝지어서 어떤 방에 들어가라 이런 상태하고도 똑같은 거야.
네.
이해돼? 어. 자, 여기까지. 이제 조의 구분, 조 인원을 바꿔보자. 자, 한 명, 두 명 이렇게 하래.
네.
그러면 여기를 먼저 뽑으면 되겠지. 몇 가지?
네. 세 가지.
그럼 남은 건 자동이지. 이해됐니?
예.
그럼 이 상태도, 이 상태가 세 가지가 나왔잖아. 이거랑 똑같이.
네.
그럼 얘도 이런 식으로 분-, 하는 걸 이런 대진표로 볼 수도 있는 거야.
네.
돼, 안 돼?
되죠.
된 거 맞아? 어?
네.
어. 그러니까 이런 케이스나 이런 케이스나 똑같다고. 됐어?
네.
자, 그 다음 이렇게 뽑아보자.
네.
뭐 어디부터 뽑을래?
세 개짜리.
여기부터 뽑는 거야.
네.
몇이면?
삼십이. 아, 삼십이. 아, 삼이 아니구나. 하나, 둘, 셋, 일곱, 칠십이구나.
칠.
예.
보고 대답해라. 보고.
씨 삼. 네.
자, 칠 씨 삼이야. 그럼 여기는?
거기요? 그럼 네 명 남았으니까 삼. 예, 그냥 삼이죠. 예.
여기다 삼 곱하기 칠 씨 삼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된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특이한 놈들을 먼저 뽑아주면 돼.
네.
됐어? 그래서 일단은 요게 조 나누기가 된 거야.
네.
알겠지? 여기에 뽑을 놈 셋, 그 다음에 두 명, 두 명 요렇게 짝을 지어서 조를 나눈 거야. 그러면 얘네들을 배치를 했어, 안 했어?
배치는 안 했죠.
배치를 안 한 거지. 그냥 이렇게 조만 나눠둔 상태야.
네.
이런 다음에 조에다가 넣어주면 돼.
네.
그걸 우리는 뭐라고 부를 거냐면 분배라고 불러.
네.
알겠지? 여기를 뭐라고 부르냐면 그냥 분할이라고 부르는 거야.
네.
이해됐어요? 분할, 분배의 문제인 거야.
네.
음. 항상 요 단계를 나눠주면 돼.
네.
먼저 분할하고 분배하면 돼. 됐어? 자, 문제 한번 보자고요. 자, 지금 보면 크게 몇 개의 조로 나눠져 있는 거야?
네 개.
두 개.
아, 그렇게 자르는 거예요?
알겠나?
네.
이쪽에 있고 이쪽에 있는 거야, 지금.
네.
됐나? 어. 이게, 이게 토너먼트지, 그지? 토너먼트가 이거지. 넉다운이 되니까. 두 명이 되니까 넉다운이 되는 거지. 자, 여기 세 명, 여기 세 명 이렇게 먼저 나눠주면 돼.
네.
오케이? 근데 이 세 명을 다시 한 명, 두 명으로 쪼개야 되는 거야.
네.
자, 이해됐어, 안 됐어?
됐죠.
자, 그러면 뭐부터 하라고?
특이한 거부터.
아니, 뭐부터 하라고?
조나누기.
조 나누기부터 먼저 하라고.
네.
세 명, 세 명 먼저 나누는 거야.
네.
이 안에서 한 명, 두 명으로 다시 쪼개면 된다고.
네.
이해됐니?
네.
자, 그럼 바이. 세 명, 세 명 나누는 경우야. 같이 두 가지 방법으로 해보자.
네.
아까 쌤이 설명을 세 가지로 했는데 이것과 이것을 쓸 거야.
네.
알겠지?
네.
이건 생각하기 힘드니까 일단은 연습은 해볼 건데. 바이. 총 몇 명 중에서 몇 명을 뽑는 거야?
여섯 명 중에 세 명.
그럼 육 씨 삼이 되겠지.
네.
삼 씨 삼이 되겠네.
네.
근데 이게 인원수가 똑같기 때문에 자리를 바꿔도 똑같은 게 생기지.
네.
그러니까 나누기 이를 하는 거야. 그지?
네.
됐어? 이렇게 풀거나.
네.
두 번째, 마지막 방법을 먼저 할게.
네.
여섯 개 자리가 다 어때?
다 같죠.
같다. 그러니까 여기 한 명을 앉힐 거야.
네.
몇 가지?
여섯 가지.
다시
아, 한, 네.
한 가지야. 구분이 없으니까 그냥 한 가지인 거야.
네.
얘가 A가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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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 상황이 달라지면 가지수로 세야 돼.
네.
A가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세 군데가 되니까. 근데 A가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여기 있든 경기 뭐 경기에 대해서는 전혀 상관이 없잖아. 조 나눈 자체에.
네.
그러니까 그냥 한 가지라고 취급을 하는 거야. 알겠니?
네.
예? 다 똑같은 거라서. 다르면 센다. 자, 그럼 A가 여기 앉았다고 치란 말이야.
네.
그럼 이제 두 명, 세 명이지.
네.
같은 모양이야, 다른 모양이야?
다른 모양이죠.
다른 모양이 돼. 그러니까 여기를 뽑으면 돼.
네.
여기를 뽑든지. 그래서 그냥 오 씨 이 하면 끝이. 알겠지?
네.
이해됐니? 이게 제일 세기 편해.
네.
이 세 가지 방법 다 할 수 있어야 되긴 해.
네.
자, 일단 뭐 하라고 그냥 줄을 쭉 세운다고 치란 말이야.
네.
그럼 몇 팩이야? 육 팩이지.
육 팩.
그럼 여기서 같은 걸 나눠주면 돼, 이제.
네.
여기 세 명이 줄 바꾸는 게 같은 거지.
네.
여기 줄 바꾸는 것도 같은 거지.
네.
조 자체가 바뀌는 것도 같은 거지.
네.
이해되겠니? 오케이?
예.
네. 이걸 적어, 이걸 풀어서 적어보자. 이거 삼 팩분의 육 피 삼이지.
네.
곱하기 이분의 일이 되네.
네.
맞나? 그럼 여기 봐봐. 삼 팩, 삼 팩 일단 같다. 이 팩이랑 이랑 같다.
네.
그러면 삼 팩분의 육 팩이 육 피 삼이란 거 알고 있냐?
네? 삼 팩분의 육 팩이요?
응.
아, 네.
맞니?
네.
나눠보면 육, 오, 사 이렇게 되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이게 두 개 같은 거야.
네.
알겠어?
네.
응. 자, 이렇게 된 거야.
네.
그럼 일단 오 씨 이가 조를 나눈 경우의 수가 돼.
네.
연습해야 된다 이거 너.
네.
어? 보면 뭐 되게 간편한데 상황이 바뀌면 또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왼쪽 오른쪽으로 나눠진 거지.
네.
오 씨 이 곱하기 이쪽이 몇 가지야? 이렇게 만드는 방법이 아까 몇 가지 돼? 세 가지잖아.
네. 네.
곱하기 구.
네.
됐어?
네.
이 경기 대진표 작성 방법의 수야, 알겠지?
아, 네.
자, 그 다음 여기는 크게 몇 명 몇 명? 두 명, 네 명으로 나누면 돼.
둘. 네, 둘.
일단 두 명, 네 명으로 나누고 나면 여기 세 가지, 여기 한 가지, 알겠지? 곱하기 삼을 추가를 해주면 돼 그냥.
네. 네.
됐나?
네.
자, 두 명, 네 명 이렇게 나누는 방법이 육 씨 이가 되겠지.
네.
이것만 뽑으면 돼. 끝이야.
네.
이게 조 나누기 끝난 거라고.
네.
그 여기에다가 이쪽은 몇 가지? 한 가지라 그랬지.
네.
이쪽은 몇 가지라고?
세 가지.
곱하기 삼이, 알겠지? 자, 여기도 마찬가지 크게 이렇게 나눌 거야.
네.
자, 몇 명, 몇 명.
다섯 명, 네 명?
그러니까 일단 구, 씨, 사가 먼저 오겠네.
네.
그 다음에 여긴 몇 가지?
세 가지.
그럼 이쪽 작성 끝났다.
네.
이쪽만 하자. 한 명, 두 명, 두 명이네, 그지?
네.
오 씨 일이지?
네.
세 가지지?
네.
곱하기 오 곱하기 삼. 됐나?
네.
음. 자, 뭐 이런 문제도 일단 조를 나누고 조건을 가진 애들을 먼저 앉히고 나머지를 앉히면 돼.
네.
알겠니? 그러니까 분할하고 우선 분배한 다음에 나머지 애들은 그냥 그냥 앉히면 돼.
네.
알겠지?
네.
자, 지금 조건 봅시다. 남학생 세 명, 여학생 네 명인데, 음.
네.
보자. 미나가 탑승한 레일바이크는 빈자리가 없도록이라고 돼 있네.
네.
미나가 어디를 앉는지를 모르, 모르지, 그지? 일단 여학생 두 명씩 짝을 이루어진다, 이루어 탑승한다고 했잖아.
네.
서로 옆자리에 앉는다.
네.
뭐? 뭔 소리야? 두 명씩 짝을 이루어 탑승하고 옆자리에 앉는다. 두 명씩 짝을 이렇게 앉는 놈이 있나?
네.
뭔? 그지? 어. 뭐 그런 놈이 있을까봐 또. 자, 아무튼 두 명씩 짝을 짓는다 그랬으니까 여학생 네 명을 둘둘 나눠야 되겠네.
네.
그게 몇 가지야?
네. 두 개.
세 가지라고. 뭔 두 가지야 또.
아, 두, 두 개 아니고, 예.
음, 그러니까 연습해야 된다고요.
네.
여기에 지금 조를 나눈 거야 먼저.
네.
알겠니? 아직 여기에 앉은 게 아니지.
네.
앉으면서 달라지는 거야. 그럼 여기를 A조, B조, C조, D조라고 봤을 때 얘네들은 다 구분이 되는 조야, 안 되는 조야?
네. 안, 구분 안, 안 되죠.
안 되는 조야?
아, 아, 근데 A, B는 구분 안 되잖아요.
왜 안 돼? 너 앞자리 뒷자리 구분 안 되나 이거?
아, 이거, 아, 앞자리, 뒷자리 그런 거 다 구분해야 되구나.
아니 그냥 구분이 되잖아.
아, 네.
안 돼?
아, 구분은 되죠.
구분인데 왜 구분이 안 된다 그래? 자, 아니 사실을 사실, 사실을 왜곡하면 안 되잖아.
아, 네.
자, 조라고 했을 때 경기의 상황을 봐야지.
네.
야, 이렇게 이렇게 경기하는 거 이렇게 했을 때 얘네들이 구분이 없을 때는 아예 이름을 안 붙여놨잖아.
네. 네.
대진표라는 게 실제로 존재하는 거니?
아니요.
어떤 공간에 빡 대진표가 있으니까 거기에 빡빡 들어가서 공, 뭐 게임을 하고 이런, 이런 게 아니잖아.
네.
어? 야, 이, 이, 실제로 앞줄 뒷줄이 있는 구분이 되는데 왜 안 된대?
아, 예.
그러니까 이 자꾸 충돌 생기잖아. 현실하고 실제, 실제잖아 이거는.
네.
실제란 말이야. 실제를 왜곡하면 어떡해.
네.
자, 앞줄 뒷줄은 구분이 되는 중이야 지금.
네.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갔을 때 여기 여기 구분이 되니 안 되니?
구분 되죠?
되는 상태야 지금.
네.
알겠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던 그 조 나누기의 상태는 아닌 거야.
아, 예.
지금 얘는 조를 나눈 상태고 조를 나누는 방법이 세 가지인 거야 지금 일단.
네.
됐니?
네.
그러니까 얘네들은 들어갈 때 이 A, B, C, D 이 줄 알겠지? 이것도 선택을 해야 되고 이 안쪽에 들어가 있는 자리도 다시 구분을 해줘야 된다는 거야.
네.
그러니까 이걸 먼저 한 다음에 조를 나눈 상태야. 조 나누는 방법이 세 가지라고.
네.
알겠니?
네.
얘네들을 여기에 앉힐 거야. 몇 군데 들어가겠니?
음, 어, 어, 누구들을 안 친다고? 저 여자 두 명이요?
다른 거 얘기한 적도 없어 지금.
네. 두 명 짝을 안 치니까.
자, 두 명, 두 명 조를 나눴잖아.
네.
여학생을 두 명, 두 명 조를 나눈 게 세 가지고 지금 여학생밖에 얘기 안 했는데 뭐 누구를 앉힐, 앉힐 거야.
아, 예.
자, 이 두 명을 앉, 이 두 조를 앉힐 거라고.
네.
그럼 몇 개를 선택해야 돼?
어, 사 씨 투.
자, C야 P야 아무 때나 말하면 안 돼.
아, 순서가 있으니까 P 해야 되네요.
그래.
예.
그러니까 항상 생각하고 대답해야 돼.
아, 예.
알겠냐? 자, 삼 곱하기 사 피까지 완성이 됐어.
네.
그럼 이 네 개 줄 중에 두 개가 들어간 거야 지금.
네.
일단 여기, 여기 앉히기로 했다고 쳐보자.
네.
오케이?
네.
그러면 응? <clears throat> 요 안에 들어갈 때도 자리가 있다고 없다고?
있죠.
그럼 이 두 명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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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앉는 게 일 번, 이 번 앉는 거랑 일 번, 이 번 앉는 거랑 구분이 되지.
네. 네.
그러니까 다시 곱하기 이 팩을 해줘야 되는 거야.
네.
이해됐니?
네.
이쪽에도 이 팩, 이쪽에도 이 팩이 생기지.
네.
그러니까 또 이 팩을 해줘야 돼.
네.
여기까지 됐어?
네.
그러면 이제 여학생 네 명이 앉은 거야 여기.
네. 어, 네.
일, 이해됐니? 그럼 그 일, 이, 삼, 사라고 하자 이거야.
네.
이제 남학생 세 명 남았잖아.
네.
남학생 세 명을 여기에 앉힐 거라고.
네.
그러면 남학생 세 명은 두 명, 한 명으로 조가 나뉘지.
네.
돼?
네.
다른 방법 있어 없어?
없죠.
없어. 그럼 이게 몇 가지야?
그거요? 그, 삼.
외워야 돼. 세 가지다.
아, 세 가지.
이렇게 되는 경우도 세 가지였어.
네.
에?
네.
여기 구분이 없기 때문에.
네.
됐니?
네.
자, 그럼 세 가지에다가 다시 얘가 여기 앉을지 여기 앉을지 두 가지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 두 놈을 여기에 선, 선택을 시켜야 되잖아.
네.
줄 세우는 거랑 똑같이 이 팩이 되겠지.
네. 네. 네.
돼, 안 돼?
되죠?
된 거 맞아.
네.
자, 그 다음에 얘네들 둘이 여기 들어갈 거지 이제.
네.
그럼 그게 두 가지가 있는 거지.
네.
얘는 여기 두 개 중에 또 아무 때나 지가 선택해서 앉으면 되지.
네.
혼자라도 두 가지다. 한 가지 하면 안 돼.
네.
이게 전체 경우의 수야. 알겠지?
어, 예.
이해되겠니? 그러니까 차근차근 조나누기, 분할, 분배, 순서 있다 없다, 자리 구분 있다 없다를 늘 생각을 하면서 세면 돼.
네.